자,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드디어 저도 레고 럭키박스라는 거를 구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1000명이 되면 드릴 선물을 구매하면서 이렇게 럭키박스도 득하게 되었습니다. 레고 럭키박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레고를 5만원 이상 구매하실 시 증정되는 특별 랜덤 선물 박스입니다. 레고랜드 여행권부터 다양한 레고 레어템들까지 행운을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문구가 나와 있네요. 특별히 올해는 아주 어마어마한 상품이 걸려 있어요. 1등 상품은 나고야에 있는 레고랜드 여행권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4인까지 동행 가능한 표가 주어진다고 하는데 저에게 그런 행운이 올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딸랑 3개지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흔들어 봤어요. 한번 흔들어 보고 가장 가벼운 아이부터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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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아하하, 이건 그냥 안내 책자고요. 이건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요거 좀 괜찮네요. 네, 스타워즈 봉다리 하나 나왔어요. 아, 이거 시티 봉다리. 네, 시티 봉다리. 아, 망했어요. 네, 첫 번째 판은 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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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박스. 가라! 두 번째 거. 오. 자, 오픈. 오픈. 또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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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이거 뭐야? 어? 아, 아까 봤던 레고 책자. 스티커. 요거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만 제가 원치 않던 거. 아! 듀플로! 듀플로. 아, 진짜. 근데 저희 애가, 아들이, 이제 두 돌이 좀 지나서, 요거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퉁! 하지만 이번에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너도 가라! 자, 이거 묵직해요. 아, 소리 들리시나요? 우, 소리 좋아. 궁금해서 죽을 것 같은데 실만 딱 뜯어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보려고 뜯질 않았어요. 오, 뭐 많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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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많어. 아까 그 책자 2개 또 나왔고 스티커 다 들어있나 보네요. 어? 아까 나왔던 봉다리가 나왔던 자동차 시티 봉다리 2개. 이러면 안 되는데? 프렌즈 2개. 오, 핫도그 카트, 핫도그 카트. 와, 요거 갖고 싶었던 건데 요거 괜찮아요? 요거 아주 득템, 득템. 아, 이 무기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 스티커 들어있나봐요. 아, 안에 좀 보이게 해주지. 궁금하네. 10개가 들었어요. 10개. 오, 시티 봉다리 2개. 오, 이것도 이쁘다. 사실은 나고야까지는 바라지도 않았어요. 사실 바라지도 않았는데 마지막 이 박스가 저를 좀 위로해주네요. 오, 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그래도 제법 뭐가 많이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시티 봉다리 2개, 여기 시티 핫도그 카트 제일 원하던 거 2개, 프렌즈 2개, 여기 스타워즈 미니 피규어도 하나 나왔고요. 듀플로 여기 프렌즈 하나 또 팟 하나 있고, <laughs> 이거는 시티 자동차. 아, 이거 3개나 나왔네요. 아들이 자동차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네, 키마, 이건 뭐 키마 한 번도 뭐 조립해 본 적도 없는데 어쨌든 키마가 나왔습니다. 키마 2개, 그리고 스티커 3개 나왔습니다. 네, 저한테는 그렇게 럭키 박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unlucky 박스로 판명이 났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행운이 있으시길 바라고, 나고야 랜드 가게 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축하해 드릴게요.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재밌는 시간 같이 오픈해보는 시간 가졌고요. 뭐 10개, 막 20개, 30개씩 오픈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냥 서민이기 때문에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하게 3개만 오픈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